자, 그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천이백십 번이네요. 천이백십 번. 천이백십 번. 자, 오른쪽 그림같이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 위에 한 점 A를 지나면서 Y축, X축과 평행한 직선이 정비례 관계의 그래프와 만나는 점을 각각 비씨라고 하도록 하자. 자, 문제 주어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구하였습니다. 자, 천이백십 번. 자, 다음 그래프가 나와 있고 점 A의 X좌표가 A일 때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구고 선분 에이비의 길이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이 그래프 한번 해볼까? 둘 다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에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이겠습니다. 자, 노란색 직선의 그래프 이름이 y는 이엑스. 자, 그 다음에 자, 원점을 지나는 직선, 요 그래프의 이름이 y는 이분의 일엑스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서 a 값은 이가 되고 여기서 a의 값은 이분의 일이 되겠습니다. 자, 절대값이 얘가 더 크죠? 얘가 더 크니까 y축에 더 가깝게 그림을 그려준 거예요. 자, 그러면은 점 A, 점 A라는 거는 누구 위에 있어? 노란색 선 위에 있지. 노란색 선 이름 뭐야? Y는 이엑스 그래프가 되겠습니다. 자, 점 A는 y는 이엑스 위에 있죠. 위에 있고 알수는 뭐가 되는 거야? 점 A의 x좌표가 A가 되는 거죠. 자, 위에 있고 x좌표가 A, 이고, 자, x는 A 대입해도 참이 되겠지. x는 A 대입해도 참이 되겠습니다. 그럼 y는 이에이가 되겠죠. y는 이에이가 돼요. 그럼 A의 좌표가 나왔어요. A의 좌표는 A, 이에이가 된다라는 거. 자, 좀 능숙해지면 바로 A의 좌표가 A, 이에이가 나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B 볼까? 점 B. 자, 점 B는 누구 위에 있어? 파란색 위에 있지. 점 B는 파란색 위에 있습니다. 근데 그 파란색의 y는 이분의 일엑스예요. 자, y는 이분의 일엑스 위에 있어요.
자, 위에 있고 또 알 수 있는 게 뭐가 되는 거야? 점 A와 점 B의 X 좌표가 같은 걸 알 수 있죠. 자, X 좌표가 지금 얼마가 됩니까? A가 되겠습니다. 자, X 좌표가 A이므로, X 좌표 A이므로, 자, X는 A를 대입해도 뭐가 된다? 참이 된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Y는 이분의 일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B의 좌표가 A, 이분의 일에이가 나오게 되겠죠. 자, 그럼 남은 게 누구야? C가 남았지. 점 C가 남았습니다. 자, 점 C는, 점 C는, 점 C는 누구에서 똑같지? 파란색 선 위에 있지. 파란색 선 위에 있습니다. 파란색에 y는 이분의 일엑스. 점 C는 y는 이분의 일엑스 위에 있고, 자, 알 수 있는 점의 좌표 A와 C는 한 직선 위에 y 좌표가 같죠? Y 좌표 같습니다. 얼마? Y가 이에이가 되네. Y 좌표가 이에이. 자, 그럼 대입을 해도 뭐가 된다? 참이 되겠습니다. Y는 이에이 대입할게요. 자, y는 이에이 대입하시게 되면은 이에이는 이분의 일엑스가 되어서 x는 사에이가 되겠죠. 양변에 이를 곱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C의 좌표 나왔네요. C의 좌표는 x의 값 사에이, 그때 y의 값이 이에이, 사에이, 이에이가 되겠죠. 자, 이렇게 각각의 점들을 A를 이용해서 나타냈습니다. 자, 문제 조건 선분 에이씨의 길이가 구다. 선분 에이씨. 자, 선분 에이씨라는 거는 X좌표 같기 때문에 Y좌표의 차를 보면 되겠죠. 이에이, 어, 다시 할게요. 자, Y좌표가 같습니다. Y좌표가 이에이, 이에이 같기 때문에 X좌표의 차를 보면 되겠지? 자, 선분 에이씨가 구이므로 자, 사에이 빼기 A가 구가 되는 거겠죠. X좌표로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럼 삼에이는 구가 되어서 A는 삼이 나왔습니다. 이때 구하고자 하는 거는 선분 에이비의 길이를 물었네요. 자, 선분 에이비를 보도록 하자. 자, 선분 에이비라는 거는 누가 X의 값이 같죠? X의 값이 같으니까 Y좌표를 구하시면 됩니다. Y좌표 차 이에이에서 이분의 일을 빼시면 되네요. 자, 이에이 빼기 이분의 일에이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에이 빼기 이분의 일은 이분의 삼에이가 되겠고요. A 값 얼마라고? 삼이라고 구했습니다. 그럼 이분의 삼 곱하기 삼이 되겠죠. 자, 이분의 삼과 a 사이에는 곱하기가 숨겨져 있습니다. 자, 여기는 a는 삼을 대입한 거죠. A는 삼을 대입한 거예요. 자, 계산하시면 이분의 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A, B의 길이는 이분의 구가 되겠네요. 오케이, 칠판 한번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백칠십일 쪽에 백칠십일 쪽에 어, 천이백십사 번 볼게요. 천이백십사 번. 자, 다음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자, 원점을 지난 직선 y는 에이엑스가 있죠. Y는 에이엑스가 있습니다. Y는 ax. 자, 근데 이 y는 ax 위에 지금 두 점이 있네요. 첫 번째 점, 여기 점 하나 있습니다. 이 점의 좌표가 지금 뭐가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삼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점이 있습니다. 좌표는 안 나와 있어요. 그런데 누구? Y의 값은 알 수 있죠. Y 값 얼마가 된다라고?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된다고 알 수 있습니다. 이때 점 P의 X 좌표를 구하랬네요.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삼은 누구 위에 있어? 마이너스 이, 이분의 삼. 이 점은 노란색 선 위에 있죠. 노란색 선 일은 y는 ax. Y는 ax 위에 있으므로 자, x는 마이너스 이, y는 이분의 삼을 대입해도 참이 되겠습니다. 왜? 그래프라는 거는 참이 되는 점들을 모아놓은 거니까. 됐어요? 자, 그럼 x 대신 마이너스 이와 이분의 삼 대입하면은 이분의 삼은 마이너스 이 에이가 되겠습니다. 그럼 양변에 마이너스 이를 나누면 되겠죠? a의 값을 구하면 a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이 되겠습니다. y는 사분의 삼. 마이너스 사분의 삼. 자, 그럼 이 노란색 직선의 이름이 완성이 되었어요. 뭐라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라고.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라고 완성이 되었지. 노란 선이. 자, 이때 점 P의 x좌표를 구하였습니다. 지금 점 P는 누구 위에 있어? 이 점 P는 노란 선 위에 있지. 노란 선. 자, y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 위에 있고, 위에 있고, 누구 값 알 수 있는 거야? 이 점 P의 x, 누구? y 좌표를 알 수 있죠. y 좌표. 자, y 좌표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이므로 대입을 해도 관계없죠. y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를 대입하겠습니다. 자, y 대신에 마이너스 이분의 구를 대입해도 참이 됩니다. 마이너스 이분의 구는 마이너스 사분의 삼 엑스가 되겠죠. 자, 양 마이너스 마이너스 씁니다. 양변에 마이너스를 곱해 정리할 수 있고요. 사 곱하도록 할게요. 그럼 삼 엑스는 삼십육이 아니고 얼마야? 열여덟. 자, 양변에 마이너스 사를 곱했습니다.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사 곱하면은 플러스가 되고 약분해서 구 곱하기 열여덟. 자, 그럼 x는 얼마가 됩니까? 육이 되겠지. 자, 따라서 구하고자 하는 것. 점 P의 x 좌표를 물었습니다. 점 P의 x좌표 얼마가 된다? 육이 되겠죠. 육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그래프 문제는 대입만 잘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대입만 잘하면 복잡해, 복잡하게 할 거 없고, 뭐 그래프 위에 있는 점이 무엇인지 확인하시고요. 대입만 잘하시면 됩니다. 자, 어디 볼 거냐면은 뭐 다음 페이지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다음 페이지 넘어가서 하... 자, 천이백이십이 번 볼게요. 천이백이십이 번. 자, <clears throat> 자, 다음 그래프에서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지금 그래프가 두 개 나와요. 원점을 지나는 직선 이렇게 나와 있어요. 자, y는 삼분의 이엑스라는 거 하나. 자, 그 다음 원점을 지나는 직선 여기 있죠? 얘가 y는 마이너스 x 하나. 됐나요? 자, 지금 노란색 그래프 위에 빨, 점 A가 있죠? 점 A가 있고, 자, 파란색 그래프 위에 점 B가 있습니다. 자, 지금 점 A는, 자, 점 A는 노란 선 위에 있죠? y는 삼분의 이엑스. 자, y는 삼분의 이엑스 위에 있고요. 자, 위에 있고, 누구를 알 수 있는 거야? 점 A의 x 좌표를 알 수 있는 거겠죠? x 좌표가 삼, x 좌표 삼 이므로 대입을 해도 참이 되겠죠? x는 삼을 대입하겠습니다. x는 삼 대입하게 되면은, 자, y는 이가 나와서, 자, a의 값이 삼, 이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 a의 값이 삼, 이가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점 B. 자, 점 B는 이 점이죠. 점 B는 파란색 선 위에 있습니다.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자, y는 마이너스 x 위에 있고, 자, 점 B의 x좌표가 똑같이 삼이 되겠죠. x좌표, 자, 삼이므로 대입을 해도 뭐가 된다? 대입을 해도 참이 되겠습니다. 자, x는 삼을 대입합니다. 자, 그럼 y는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b의 좌표를 구했습니다. 마삼, 어, b 좌표는 삼, 마삼이라고 구했어요. 삼, 마삼. 자, 얘가 삼, 마삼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삼각형 에이오비의 넓이를 구하여라. 항상 식의 반대 방향을 외우셔야 됩니다. 에이오비 이해되겠어요? 자, 이 삼각형의 넓이를 구합니다. 이 삼각형의 넓이. 밑변의 길이 얼마예요? 얘 밑변이 되겠죠? 얼마? 자, y좌표를 봅니다. 마삼에서 이까지니까 다섯 칸 올라갔고요. 그 다음에 여기 높이가 나오게 되겠지? 높이는 얼마? 삼이 되겠습니다. 자, 이분의 일 곱하기 삼 곱하기 오가 돼서 이분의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프 문제는 다 똑같습니다. 대입만 잘하시면 돼요. 알겠죠? 어려워하지 마. 그래프는 뭐만 한다? 대입만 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칠판 한번 지울게요.
자, 그 다음에 자, 반비례 보겠습니다. 반비례. 자, 반비례 어디 볼 거냐 하면은 어, 천이백이십칠 번 보겠습니다. 천이백이십칠 번. 천이백이십칠 번 볼게요. 자, y가 x에 반비례합니다. 자, y가 x에 반비례한다 했어. 반비례는 특징이 있다 했어. 반비례는 특징. 반비례 특징이 뭐지? x, y, a 값이 항상 일정합니다. x, y, a 값이 항상 일정해요. 알겠죠? 자, 반비례는 특징이 있습니다. x, y, a 값이 항상 일정해요. 자, 그러면은 x가 삼이고 y가 오다 있습니다. 그럼 x, y 값이 뭐로 일정하죠? x, y는 십오로 일정하게 되겠죠. x가 삼일 때 y가 오라 나와 있어요. 이때 자, y를 x에 대한 식으로 나타낼 때 어떻게 하면 돼? 양변에 x 나누시면 되겠죠? y는 뭐가 되는 거야? y는 x분의 십오가 되겠습니다. 됐나요? 자, 그 다음 천이백이십팔 번. 자, 천이백이십팔 번 보겠습니다. 자, x, y, 마이너스 사, a, 마이너스 사, 사. 자, a, 팔, 이, 팔, 사, b. 자, 이거 y가 x의 정비례한다 했습니다. Y가 x의 정비례, 아, 정비례가 반비례. 자, 반비례의 특징이 있습니다. 뭐죠? 곱이 항상 일정합니다. 자, xy 값이 일정하죠. 자, x, y가 x에 반비례한다라는 거는 xy 값이 항상 일정합니다. 자, 그러면은 얘가 위에 게 x의 값, 밑에 게 y의 값이 되겠습니다. 얘네 둘이 곱한 거랑 얘네 둘이 곱한 거랑 얘네 둘이 곱한 거랑 그 다음에 뭐 얘네 둘이 곱한 거랑 어떻다라고요? 항상 일정하다라고 합니다. 자, 반비례라는 거는 곱이 일정하게 되겠죠. 자, 마이너스 십육은 팔 에이 팔 에이가 되고 마 십육이죠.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사 비가 되겠습니다. 됐어요? 자, 반비례 특징이 있습니다. 곱이 항상 일정해요. 자, 그럼 A의 값을 구하면 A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B의 값 구하시면은 얼마가 됩니까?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 왜? 곱해서 마이너스 십육이 나와야 되니까. 오케이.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자, 천이백삼십 번 보겠습니다. 천이백삼십 번. 자, 크기가 다른 두 톱니바퀴가 서로 맞물려 회전하고 있다. 자, 톱니가 삼십 개인 큰 톱니바퀴가 두 번 회전할 때 톱니가 X개인 작은 톱니바퀴는 Y번 회전한다. 이때 X와 Y 사이의 관계식을 구하여라 라고 했습니다. 자, 요거는 초등학교 때부터 했습니다. 뭡니까? A의 톱니수 곱하기 A의 회전수 가 B 톱니수 곱하기 B 회전수와 같은 거겠죠. 자, 동일한 시간 동안 회전한 톱니의 개수가 같다라고 식을 세웁니다. 그럼 첫 번째 볼게요. 자, 크기가 다른 두 톱니가 있는데 삼십 개인 큰 톱니바퀴가 두 번 회전합니다. 삼십 곱하기죠. 됐어요? 그 다음에 얘는 자, 톱니가 X개인 작은 톱니바퀴 Y, X개가 Y번 회전하는 거겠죠. 그럼 됐네요. 엑스와이는 얼마? 엑스와이는 육십이 되겠습니다. 자, 이때 문제 관계식 구하라 했습니다. 양변에 X를 나누도록 할게요. 그럼 Y는 X분의 육십이 되겠습니다. 이해됐나요? 자, 그 다음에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숙제를 나눠주도록 할게요. 숙제. 자, 오늘이 삼월 십일 화요일입니다. 삼월 십일 화요일. 삼월 십일 화요일 숙제. 자, 쌤. 자, 백육십육 쪽에서 백칠십오 쪽까지 가겠습니다. 그럼 삼월 십이일 목요일까지 제출해주세요. 오케이. 수고하셨습니다.